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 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십이월 오일 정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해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정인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으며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거나 발명 특허나 신한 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합니다. 아들 낳고 모친의 도움을 받고 좋은 보약을 먹거나 유산을 받거나 아들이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를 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정인과 상관운의 교수가 강의하거나 종교인이 설교하며 연구원이 발표하고 상업용 선전 광고를 하거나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거나 음악가가 음악회를 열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고 하는 운입니다. 상관의 오만 불손한 태도로 윗사람을 능멸하려고 하나 모친의 노력으로 투옥을 면하고 실언이나 범법을 하지 않고 딸을 낳고 모친의 도움으로 보약을 먹고 유산을 받거나 공부하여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정인운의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봅니다. 정인 장성살운에 다재다능하며 교육기관의 학장이나 교육자가 되어 대학자로 명성을 얻는 운이며 식신 장성살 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 운에 태양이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인과 상관운에 직장 분쟁을 겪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인운의 문서로 인한 소송사건을 겪을 수 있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일 수 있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인 장성살운의 딸에게 해로울 수 있고 상관 장성살운에 관재를 당하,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악수할 수 있고 장성살 운에 외국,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수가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절정의 시기이나 절제해야 하고 제욕을 부리면 흉화가 심할 수 있으니 욕심을 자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